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차트 분석 들어가기 전에 앞서 박수, 박수. <laughs> 자, 제가 한화오션 영상을 이틀 전에인가 3일 전에 올려드렸어요. 이틀 전이죠, 이틀 전. 이 고점 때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거 주가 조정 한번 나올 거다. 그리고 이 부근에서 매수하면 된다. 자, 어제 저가가 얼마였죠? 체크해보세요. 14만 100원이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영상 올려드렸던 거에 1월 13일자네요. 이틀 전이네요. 자, 제목 미친 수급 외국인들 6거래일 동안 미친 듯이 쓸어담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라고 제목 올려드렸죠. 자, 요거 영상 한번 시청하고 갈게요. 아시겠죠? 지금 이 주가 어제 종가 잘 보세요. 저가 얼마예요? 14만 100원이에요. 다시 할게요. 요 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손익비가 좋은 자리는 아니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손익비가 좋은 자리는 1차적으로는 요 정도에서 떨어지는 때, 그리고 그 다음 자리는 여기입니다. 자, 1차 매집 해볼 만한 구간은요, 14만 1219원, 그리고 2차는 13만 3940원대. 쉽게 말해서 요 부근 안에 있으면요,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해봐도 괜찮은 자리다. 왜? 여기서 지지라인과 지지라인이 명확하게 매물대들이 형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부분까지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매수를 해봐도 된다. 근데 지금처럼 요렇게 올라가는 차트에 저는 매수를 절대 안 한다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불나방 같이 뛰어들진 않아요. 항상 기다립니다. 기다리면 자리는 옵니다. 이해하셨? 자, 여러분들 자리 왔어요? 안 왔어요? 왔잖아. 박수. 김 소장 차트 잘 본다고요. 여러분들 차트 잘 봅니다. 8년 짬바 어디 안 가잖아요. 단타로 하시더라도 지금 몇 프로예요? 4.5% 수익 볼 수 있는 자리였잖아. 14만 아까 1,000원이었죠? 영상에서 알려준 거. 들어갔어 봐요. 어제. 먹을 수 있었다. 오늘 고가 얼마였어요? 15만 2,400원이었잖아요. 무려 7%, 7.8% 상승했어요. 이거 단타 치더라도 익절 날릴 수 있었잖아. 제 영상만 보시더라도요, 여러분들 타점 다 잡을 수 있다니까. 제 영상, 과거 영상 보세요. 제가 아, 나 이거 이렇게 말했지? 봐봐 올라간 자, 이게 아니라 전 증명을 한다고요. 과거 영상 돌려보세요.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유튜브 구독자분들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세력 매집 신호 이거 뜰 때마다 알림도 발송해준다 했잖아요. 뜨면 어떻게 돼요? 가격 올라간다 했잖아요. 올라갔잖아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만약에 유튜브 구독자분들 여기 아래 보시면 포트폴리오 제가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 한 사람당 최대 3개까지 제가 보내주시면 여기에 추가해가지고 매번 영상 이렇게 올려드린다고 했죠. 한화오션 보세요. 우리 시청자분이 한 분이 여기 포트폴리오 이거 담아달라 해서 담아드렸잖아요. 한화오션. 그리고 매일같이 영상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어때요? 오늘 여기 고점에서 잘 운 좋게 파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7.8% 수익이에요. 7% 수익.
은행 예적금 1년에 얼마예요? 2.5%에서 3%예요. 근데 1년에 물가 얼마 올라요? 3% 올라요. 2.5%에서 3% 올라요. 화폐 가치 떨어지고 있죠. 마이너스 금리예요. 예적금에 넣어놓으면은 마이너스 금리. 근데 하루 만에 7% 수익 안겨다 줬다. 지금 팔아도 4.5% 수익이에요. 4.5%. 1년치 기간 앞당겨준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한화오션 어떤 주가의 흐름 형태를 보일 것 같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겠죠. 저는 여기 저가 깨지 않는 이상 지지받으면요 한 차례 더 올릴 거라 보고 있어요. 저랑 비슷하게 생각 드시는 분들은요 댓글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아니다, 이거 한 차례 더 빠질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반등 줄 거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조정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자, 김 소장 어때요? 실력? 응? 하루 만에 이틀 만에 이렇게 또 바로 나오잖아요. 고점에서 이거 따라 타지 마셔라. 고점에 나 이럴 때 안 들어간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빠질 때 이 부근에서는 우리가 매수해볼 만한 근거 있는 자리다. 1차 매수, 1차 매집해볼 만한 시기다. 가격 금액대도 말씀드렸어요. 14만 1,000원이었어요. 저가 14만 222원이에요. 800원 차이로 조금 더 밀리긴 했지만 결국엔 잡았어 봐. 얼마예요? 4% 이상 수익이라니까. 이 고점에서는 7.8%였어요. 약 8% 수익이었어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앞으로 저는 주가 자체의 흐름은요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가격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지금 현재 5이평선을 또 지켜줬습니다. 5이평선을 지켜줬어요. 그럼 5이평선 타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언제처럼? 이때처럼. 이때처럼 5이평선 타고 올라갈 수 있다니까요. 동일해요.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것 또한 시간을 두고 지켜보면은 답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상방 관점만 있습니까? 아니요. 하방 관점도 말씀드릴게요. 왜? 대응 방법 알려드려야 되니까. 여기서 내일이 이번 주 마지막 날이죠. 오늘 촬영일자 목요일이죠. 내일 음봉이 이렇게 잡아먹는 음봉이 나오면요, 추가적인 가격 조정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매수도 해보면 됩니다. 어디? 가격적인 면은 여기 구름대 상단 금액 체크해드릴게요. 이것도 체크해드렸습니다. 이것도 체크해드릴게요. 자, 여기 구간이에요. 12만 6,133원. 여기 이 지지라인이 깨졌을 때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는 우리가 충분히 매수해볼 만하다. 그 자리가 여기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26년도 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 약속이 두 가지가 있어요. 주식의 재미 무조건 붙이게끔 해드리겠다. 그리고 차트 보는 눈 키워드리겠다. 근데 제가 이 재미라는 거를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 이렇게 분석이 맞아떨어지면요 재미가 늘거든요. 근데 분석만 해가지고 실전 투자 안 하고 그냥 올라가는 것만 지켜봤을 때는요 기분이 없고 재미도 없어요. 그래서 재미라는 거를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재미라는 거를 주식에 붙여줄 수 있을까? 결국에는 이게 돈하고 연결돼 있더라고요. 수익을 봐야지 여러분들이 주식의 재미를 느낄 거 아니에요. 이게 답안지였어요, 나한테. 그래서 이 세력 매집 신호 제가 8년 동안 눌림목 매매할 때 1등 공신으로 작용했다 했잖아요. 저는 주가가 빠질 때 이렇게 매수 신호 뜨고 매도 거래량이 없으면은 어떻게 한다? 분할 매수합니다. 그럼 평단가 여기겠죠. 그럼 이렇게 이런 슈팅을 먹는 거예요. 이렇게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세력 매집 신호 제가 오픈할게요. 오픈한다라고 약속드렸으니까 오픈하고 이거 받아갈 수 있는 그리고 세팅할 수 있는 방법은 잠시 뒤에 영상에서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그리고 이것도 받고 싶은데 오늘처럼 이렇게 한화오션 분석 잘 맞아 떨어졌잖아요. 이런 분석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포트폴리오 중에서 나도 한 분석을 한번 맡겨보고 싶다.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들 이쪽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뒤에다가 플러스 혹은 뭐 슬래시 해가지고 종목명 한 사람당 최대 3개까지만 남겨주세요. 뭐 10개, 20개씩 보내주시는 분들 계신데 요렇게는 안 됩니다. 3개 정도씩만 보내주시면 여기 위에 보이시죠? 유튜브 구독자분들이라 해가지고 여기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종목들 다 수백 개 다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적게는 영상을 5개에서 많게는 한 15개 이렇게 촬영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저도 매매를 해야 되다 보니까 좀 편차가 심한데 최대한 10개 가까이는 찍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종목이다 보니까 빨리 알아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보내주시면 하루 빠르면은 하루, 늦어도 3일에서 한 4일, 5일 안에는 실시간 차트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분석 영상 찍어 드릴 테니까요. 26년도 뭐 physical AI가 대장주가 될 것 같다는데 어떤 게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셔도 됩니다. physical AI 좋아요. 근데 physical AI 섹터에서도요, 나뉩니다. 로봇의 뇌를 담당하고 있는 데와 로봇의 관절을 담당하고 있는 데와 로봇의 소프트웨어를 담당하고 있는데 이 뇌에 관련된 섹터가 정말 높게 올라갈 겁니다. 이것 또한 제가 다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세력 매집 신호 뜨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올라간다. 그리고 구독이라 남겨주시면 요거 모든 종목에 대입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뜰 때마다 모든 종목 땡땡땡 종목 매집 신호 떴습니다. 이렇게 알림 자동으로 발송해드립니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자동으로 설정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받고 싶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포트폴리오 분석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뒤에 종목명 최대 한 사람당 3개 정도 남겨주시면 이렇게 오늘처럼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화오션 차트로 다시 넘어오면은 주가 흐름 좋아요. 여기를 깨지 않는 이상은 다시 한번 상방으로 올라갈 힘이 한 60%로 좀 높게 보고 있고 하락 관점은 대략 40%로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방으로 갈 확률이 60%다라고 분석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막혀있는 구간이 여기서 지지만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뚫을 확률이 좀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좀 더 축소해서 보면요, 고점이 나왔을 때 여기 RSI가 과매수 구간이었고 이때도 과매수 구간이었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안정기로 들어와 있다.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이 또 빵 한번 터져줬죠. 그래서 한번 밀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 이렇게 RSI가 다시 한번 과매도권으로 요때 형식처럼 이때 뚫었지만 다시 한 차례 더 올렸죠. 이때처럼 똑같이 뚫었지만 다시 한 차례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힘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3일차가 됐잖아요. 복귀한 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좀 오래 쉬었는데 3일 동안 제 영상 조회수가 한 편당 평균 한 1000명에서 3000명 정도 시청을 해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제가 3일 동안 쌓인 문자가 300통이에요. 300통이 넘을 겁니다. 아마 지금쯤은. 그래서 300통 중에서 이제 세력 매집 신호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셨는데 본인이 분석해가지고 이 분석대로 갔을 때 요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이거 어때 보여요? 라고 캡처해가지고 보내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아, 너무 좋아요. 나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렇게 분석 영상이나 분석한 캡처한 내용들 이거 보내주시면서 이거 맞나요? 혹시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이런 질문들이 수준 자체가 많이 올라갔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이런 거 뭐 분석에는 사실상 100%라는 정답은 없습니다. 저도 틀릴 때가 있으니까요. 근데 높은 확률 쪽으로 제가 안내는 해드릴 수 있다. 그 정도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8년 동안 눌림목 매매만 통해서 지금까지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계좌를 우상향 시켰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눌림목 매매 하면서 세 가지 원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좀 알려드릴게요. 저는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때 불나방처럼 이때 타지 않습니다. 자, 언제 타냐? 첫 번째 원칙, 급하게 매수하지 않는다. 급매수 죽어도 금지입니다. 자, 언제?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든 주가가 흐름이 빠질 때 매도 거래량이 없어야 돼요. 이거를 두 번째로 체크합니다. 자, 주가, 주식의 가격이죠. 주가가 기간 조정을 거치든 가격 조정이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 그러면서 뭐다? 매도 거래량, 매도 거래량도 없어져야 된다. 현저히 줄어들어야 된다. 줄어들었죠. 오히려 매수 거래량이 터졌어요. 중간중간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다? 세력 매집 신호가 떠야 된다. 세력의 매집 신호가 떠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올라간다. 이해하셨죠? 그럼 이때는 좀 밀렸는데요. 네, 주가가 밀릴 수도 있습니다. 주포들도 매집을 통해 가지고 개미를 더 털어내고 다시 한번 여기 바닥권에서 매집을 했죠. 그리고 주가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서 10만원, 여기서 10만원 들어가면 평단가는 한 요 정도 되겠죠. 그거 어때요? 수익 받잖아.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나는 직장인이고 자영업자여서 이런 거 맨날 차트 들여다볼 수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종목에 제가 다 대입시킬 수 있는 거고, 이런 거 뜰 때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냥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런 종목에 지금 세력 매집신호 떴습니다라고 알림 신청이 자동으로 되는 겁니다. 제가 제 핸드폰을 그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뭐 요거 받고 싶으신 분들 구독이라만 남겨주시고, 근데 요거 받고 유튜브 구독자 포트폴리오 오늘처럼 이렇게 한화오션처럼 분석 영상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뒤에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 한 번씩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영상 분석해가지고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세팅하고 어떻게 하면 극대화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한두 가지 정도 예시를 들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보시는 종목은요, 카카오 종목이고 이 세력 매집 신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세력 매집 신호가 36,300원 부근에서 매집 신호가 두 번이나 떴죠. 이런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요, 이런 주포들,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와야 돼요. 그거를 제가 차트에 주포들의 이상한 자금 현상이 포착이 되면은 이렇게 표시되게끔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주포들의 매집 시그널이 뜨면요, 며칠 안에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한다. 이때 당시 36,300원, 지금 이때 당시 71,000원입니다. 무려 2배 가까이가 상승폭을 보였죠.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아, 주포들이 매집이 들어오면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러한 타점, 그리고 요러한 타점, 요러한 타점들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요런 거를 이때 들어갔으면 우리 큰 돈 벌지 않았겠냐 라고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앞으로 놓치지 말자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같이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저희 주식연구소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조만간 넘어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901-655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주포들의 진입 시기 실시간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 주식연구소 구독자 채널 수가 이제 곧 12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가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면서 분석과 아까 말씀드렸던 주포들의 매집 시기를 근거로 좋은 타점 또한 이제 매일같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독자가 12만을 가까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주식의 재미와 그리고 돈까지 벌 수 있는 지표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8년 동안 사용한 세력 매집 신호, 쉽게 말해서 주포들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좋으시죠? 자, 좋으시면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laughs> 자, 이 세력 매집 신호는요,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말고 이번에는 자, 클로봇이라는 저희 주력주인데요. 주력주에서 과연 어떻게 우리가 지금 돈을 벌고 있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가격 아래에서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세 번이나 떴죠. 이때 당시 가격 15,940원, 대략 16,000원입니다. 그리고 나 주가는 며칠 안에 어떻게 했다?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다. 이때 당시 고가가요 46,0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려 우리가 3.5배 가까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면 어떻게 된다? 아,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보여주는구나. 자, 그리고 기간 조정이 나올 때 여기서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세 번이나 떴죠. 그리고 나서 며칠 안에 어떻게 됐다? 주가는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다. 이때 당시 평균 종가가요, 34,900원, 35,000원 정도입니다. 지금이요, 59,300원입니다. 자, 그리고 클로버뿐만 아니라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고요. 최저가 1,453원에서 세력 매집 신호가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며칠 있다가 주가는 폭발적인 상승. 이때 당시 고가가요, 얼마예요? 5,240원입니다. 무려 4배 가까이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자리다. 이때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지금도 뜨고 있네요. 그러면 조만간 어떻게 된다? 우리는 주가는 상승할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요거를 저는 우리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벤트로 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요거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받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901-6552번으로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요, 저희가 이제 이벤트로 보내드리는 거다 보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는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이 순간에 지금 받아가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문자를 주고 계세요. 요거 분석해달라, 요 종목 포트폴리오 좀 분석해달라, 세력 매집 신호 보내달라, 다양한 연락을 제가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저한테 남겨주셨다고 하더라도 제가 1분 만에 <laughs> 1분 만에 답장을 드릴 순 없어요. 그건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기분 좋게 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의 재미도 느끼면서 수익도 볼 수 있게끔 제가 다 가이드도 잡아드리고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들 받아가고 계시니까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화오션 차트로 넘어와서 보면요. 주가의 흐름 형태는 매우 좋다. 여기 금액대 잘 체크하세요. 14만 200원 그리고 12만 6,100원대. 요 부분까지 떨어질 때는요, 우리가 충분히 매집해볼 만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이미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금액대 정확하게 짚어드렸어요. 14만 1,000원 정도에서 우리는 매집해볼 만하다. 근데 14만 200원 정도, 800원 정도 더 밀리긴 했지만 얼마 차이 안 나죠. 그리고 오늘 만약에 고점에서 파셨다라고 하시면은 7.8% 수익이었겠네요. 아무튼 지금까지도 갖고 있으면 4.5% 수익이겠네요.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가의 흐름 상태는 매우 긍정적이다. 이때와 비슷하게 5이평선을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주가의 흐름 형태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다시 한번 과매수 구간에서 다시 한번 안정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한 차례 더 올려도 괜찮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가격이 조정이 나오든 그럴 때마다 우리는 매집을 해나가면 된다. 요 금액대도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오늘만 한 영상 10편 이상을 찍었을 겁니다. 우리 다 구독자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신청해 주신 포트폴리오 분석 영상이다 보니까 10편 가까이 찍었는데, 이렇게 또 맞아 떨어지는 거, 그리고 또 타점 좋은 타점 나오면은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면서 수익을 봐야지 저도 제 채널 구독해 주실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같이 공생하는 관계가 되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조금 더 분석을 통해 가지고 좀 괜찮은 자리 혹은 이제 이번 주 하루 남았으니까 금요일 날에 매수해 보면은 다음 주에 좀 괜찮게 반등폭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종목 중에 있나 없나 체크해보고 있으면은 한두 편 정도 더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달리겠습니다. 저는 주식연구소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